사랑합니다. 아버지.
현재 대한민국 안에는 백오십 개국의 외신 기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 모델인 대한민국의 방역 체계를 배우고 알리려고 들어온 것입니다. 내일은 오일팔 사십 주년이 열립니다. 아마도 모든 외신 기자들이 오일팔에 대한 참혹한 역사를 전 세계로 알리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전 세계는 또다시 대한민국의 아픈 역사를 배우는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광주 엠비씨에서 특별 기획한 문재인 대통령의 오일팔 대통령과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진행을 하시던 김철원기자님께서 눈물을 글썽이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오월 십팔일 당시 전날인 오월 십칠일 비상계엄 포고령 위반으로 유치장에 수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저는 그 오일팔 전날인 오월 십칠일 어, 비상계엄이 확대되고 국보위가 설치되면서 그날 바로 계엄 포고령 위반으로 구속이 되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구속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광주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일련의 참혹한 현장의 소식을 경찰관들로부터 듣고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언론들은 죽어 있었습니다. 광주 밖 시민들은 광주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모든 걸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그 어느 대통령님보다 오일팔에 대한 진실 규명을 위해 노력하고 계셨다.
청량리 경찰서 유치장에 수감이 되어 있던 중에 저를 조사하던 경찰관들로부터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계엄군의 발포로 많은 광주 시민들이 어, 사상을 당한 사실, 어, 그리고 또 경찰은 이렇게 발포 명령을 거부해가지고 시진압에서 배제가 되었다는 사실, 또는 시민군들이 어, 예비군이나 또 경찰 무기고를 열어서 어, 무기를 들고 어, 이렇게 맞서고 있다는 사실, 이런 사실들을 제게 뭐 경찰 정보망을 통해서 이제 올라오는 소식들을 매일매일 전해 주었습니다.
화려한휴가, 택시운전사 이 영화에서도 봤던 장면들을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직접 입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과거 유치장에서 들었던 말과 영화 속의 내용과 어느 정도 일치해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수많은 사상자를 낸 이 발포 누가 명령했는지, 그 최종 책임이 법적으로 어디에 있는지 여러 가지 규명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밖에 나눴던 내용을 요약하면 진실의 토대 위에서만 화해가 있고 통합이 있을 수 있다. 용서도 진실 위에서만 가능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오일팔 하면 생각나는 인물에는 그 당시에 노무현 변호사가 먼저 생각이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국방부 자체적인 오일팔 특조위에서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헬기 사격 사실이라든지 또 여성들에 대한 성추행, 성폭행, 심지어는 성고문, 어, 이런 사실들이 추가로 어, 확인된 것은 어, 나름대로 이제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 발포 명령자가 누구였는지, 발포에 대한 법적인 최종 책임이 어디에 있는지 어, 이런 부분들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아직도 어, 행방을 찾지 못하고 또 시신도 찾지 못해서 어, 어딘가에는 아마 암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그런 이제 어, 집단 학살자들, 어, 그분들을 찾아내는 일들, 어, 또 헬기 사격까지 하게 된 어, 그 어떤 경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대대적으로 이루어진 그 진실을 은폐하는 하고 왜곡한 어, 그런 어떤 이제 에, 그 공작의 실상들까지 다 이제 규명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규명의 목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 책임자를 가려내서 꼭 법적인 처벌을 하자라는 어, 차원이 아니라 어, 그것이 그 진실의 토대 위에서 진정으로 화해하고 통합의 길로 나아가기 위한 어, 그래서 꼭 필요한 어, 그런 일이라고 믿습니다. 어, 이번 국회의 그 진상조사위원회 활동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고 정부도 적극적으로 어, 뒷받침할 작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촛불 혁명은 정치적 논란의 소지가 있다. 아직 헌법의 전문을 담는 것은 이르다고 말씀하셨지만 오일팔 민주운동과 유월 항쟁의 인연만큼은 우리 헌법에 담아야 우리 민주화 운동의 역사가 제대로 표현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오일팔에 대해 어떻게 말했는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오일팔 폭동이라고 했습니다. 오일팔 폭동이라고 했는데 십 년, 이십 년 후에 그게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 변, 변질이 됐습니다.
종북 좌파들이 지금 판을 치면서 오일팔 유공자라는 이상한 괴물 집단을 만들어내면서 우리의 세금을 축내고 있습니다.
어제 주호영 미래통합당 원내대표는 당내에서 오일팔에 대한 애곡, 폄훼 이 부분에 대한 이유를 막론하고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희생자 유가족에 대해서도 죄송하다는 성의 없는 입장문을 딸랑 언론에 던져주었는데요. 이에 이용섭 광주시장님께서 화답을 하셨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 통합의 정치 기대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학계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일팔과 유월 항쟁 역시 우리 대한민국 헌법 정신에 담아 계승해야 한다. 그래야 독재로부터 생긴 이념 갈등을 극복할 수 있다. 분열된 국민들을 하나로 통합하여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